내일 인가 50분만 50분만 사랑해. <laughs> 장난이에요. 아, 내일 인가 진짜 많이 오시는구나. 못 오시는 분들이 너무 아쉽다. 진짜 와요? 진짜 와요? 진짜 오세요? 내일 녹화 두 번인데 두 번 다 오세요? 다 가요?
진짜.
짱이다, 짱.
대답 소리가 되게 작아요. 지금 몇 명 안 오나 봐. 몇 명 와요 지금?
아니, 앞줄에만 계셔요.
저도 인가 가거든요. 아, 지금 살 거야, 살 거야 지금. 일단 몇 명 안 오네. 그래도 지금 오시는 사람은 사랑합니다. 안 온 사람은
못 오시는 분들 사랑합니다.
야. 하영아, 네가 그러면 내가 뭐가 되니? 내일은 일이 없어! 화이팅! 화이팅! 아, 되게 단결 잘 된다 저기.
화이팅!
다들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구나.
피카츄 해주세요. 피카츄.
네, 오늘 이제 초롱 언니가 마무리 인사를 하실 것 같아요.
내일 인가 와요? 네! 진짜로? 네! 네! 맨 앞에 있을 거예요. 진짜, 진짜.
아.
주말에 맨날 갔는데 저번 주도 갔다가 잘렸어요. 맨날
얼른 돌아가셔서 식사하시고요. 내일 봬요.
네.
우리 내일 몇 시에 봐요?
새벽 6시부터 기다렸어요. 새벽 6시부터 기다렸어요.
11시에요? 아, 12시 사녹이래?
네.
<laughs> 몰랐어요. 아, 우리 사녹화도 있는 거 알죠? 네, 일요일 이렇게 시간 뺏어서 너무 미안하고요. 내일 봐요.
네.
내일 봐요. 조심히 돌아가세요.
안녕. 힘내세요.
은지야, 부산에서도 봐요. 부산 팬싸도.
감사합니다.
마지막 포즈.